안녕하세요. 저는 31살 정지수라고 합니다. 이번에 코로나 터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기도 하고 배달 음식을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게 되다 보니까 살이 점점 늘어나더라고요. 근데 거울을 볼 때마다 제 현실에 너무 부정하게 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청바지들을 입는데 허벅지에서 걸리더라고요. 아, 이건 좀 심각하다 싶어서 다이어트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존스키니 핑크 캡슐 덕분이죠. SNS를 통해서 존스키니 핑크 캡슐을 알게 됐어요. 굶지 않아도 다이어트가 된다는 말에 혹해서 고민하다가 상담 예약을 했던 것 같아요. 예약 일자에 존스킨 한의원을 갔고 상담을 하고 인바디 측정을 했죠. 그리고 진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았어요. 제 체질에 맞게 처방된 한약 캡슐이라 더 믿음이 갔고 하루에 2번 점심 식사와 저녁 식사 1시간 전에 존스키니를 먹는 게 전부였어요. 확실히 식욕이 줄고 살이 빠지는 게 느껴졌어요. 너무 신기했죠. 운동도 전혀 안 했어요. 다이어트 성공은 존스키니 핑크 덕분이라고 더 자신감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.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건 제가 집에 있는 청바지가 맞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비키니를 제대로 입어본 적이 없어요. 다 위에 겉옷을 입거나 위에 티를 입거나 이렇게 해서 입어봤지 완전한 비키니를 입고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습니다. 넌 성공할 수 있어. 날 봐. 다이어트 성공했어. 매번 실패했었지만 이번엔 진짜 성공했어. 원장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따라하기만 해. 그럼 진짜 성공할 거야. 가끔 캡슐 먹는 거 까먹었는데 너는 절대 그러지 말고 꼭 챙겨 먹도록 해. 원하는 감량 목표를 달성하고 나면 진짜 뿌듯하고 자신감도 엄청 생길 거야. 안 맞는 옷이 이쁘게 맞는 상상을 해봐. 정말 뿌듯하지 않니? 존스키니 핑크 캡슐로 더 쉽게 건강해지자. 화이팅!